오늘 아침 눈을 뜨자마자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혹시 어제 저녁에 그걸 먹지 말았어야 했는데 라며 후회부터 하진 않으셨나요? 대사증후군이나 당뇨를 앓고 계신 분들에게 하루는 전쟁터와 같습니다. 눈앞에 맛있는 음식은 언제나 참아야 하는 적이고, 체중계의 숫자나 혈당 측정기의 수치는 매번 나를 평가하는 성적표처럼 느껴지죠. 노력한다고 하는데 수치는 제자리 걸음이고, 결국 나는 의지가 약해, 이번 생을 글렀어 라는 자괴감에 빠지곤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만약 여러분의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노력의 방향이 완전히 잘못되었다면 어떨까요? 우리는 항상 무엇을 잘못했는지만 찾습니다. 실수를 고치려고 애쓰느라 정작 우리 몸이 보내는 긍정적인 신호를 놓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문제에 집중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병원에 가면 의사 선생님은 살 빼세요, 단 거 드시지 마세요, 운동하세요 라고 말합니다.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의 목록, 즉 우리 인생의 지뢰들을 피하는 데만 모든 에너지를 쏟게 만듭니다. 그런데 지뢰밭에서 지뢰만 피하려고 발을 동동 구르다 보면 결국 스트레스로 폭발하고 맙니다. 에라 모르겠다 하고 폭식을 하게 되는 그 순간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바로 지뢰에만 집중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 아담 브라운의 Bright Spot and Landmine은 이 지긋지긋한 악순환을 끊을 전혀 다른 방법을 제시합니다. 저자인 아담 브라운 역시 1형 당뇨 환자로서 평생 혈당과 싸워왔습니다. 그는 수만 번의 시행착오 끝에 깨달았습니다. 실수를 줄이는 것보다 우연히 성공했던 순간을 찾아내어 그것을 반복하는 것이 훨씬 강력하다는 사실을요. 저자는 이것을 브라이트 스팟, 즉 밝은 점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의 지난 일주일을 한번 돌아보세요. 혈당이 튀지 않고 컨디션이 좋았던 날이 분명 하루쯤은 있었을 겁니다. 그때 무엇을 드셨나요? 잠은 얼마나 주무셨나요? 스트레스는 어땠나요? 우리는 그 성공의 날을 그저 운이 좋았다며 지나쳐버립니다. 하지만 이 책은 말합니다. 그 운 좋은 날이 바로 정답지라고요. 반대로 landmine, 즉 지뢰는 우리를 망치는 요인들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지뢰를 밟았을 때 자책하는 게 아니라 왜 밟았는지를 분석하는 겁니다. 내가 의지가 약해서 케이크를 먹었어가 아니라 점심을 너무 적게 먹어서 오후 4시에 배가 고파 참을 수 없었구나 라고 상황을 인식하는 것이죠. 자, 이제 구체적으로 음식, 운동, 수면, 그리고 마음가짐이라는 네 가지 영역에서 어떻게 밝은 점을 찾고 지뢰를 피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음식입니다. 대사증후군의 가장 큰 적, 탄수화물이죠. 저자는 하루 탄수화물 섭취량을 30g 미만으로 줄였을 때 기적 같은 변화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물론 이렇게 극단적으로 줄이는 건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핵심은 반응입니다. 흰 쌀밥을 먹었을 때와 현미밥을 먹었을 때, 혹은 밥 양을 반으로 줄였을 때 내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브라이트 스팟을 찾아야 합니다. 여기서 누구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강력한 브라이트 스팟 하나를 소개합니다. 바로 채소 먼저 먹기입니다. 탄수화물을 입에 대기 전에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를 먼저 섭취하는 겁니다. 이것만으로도 식후 혈당 스파이크를 상당히 누를 수 있습니다. 이건 참는 게 아닙니다. 순서만 바꾸는 전략이죠. 오늘 식사 때 밥보다 나물을 먼저 한 젓가락 드셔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혈관을 지키는 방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음식과 관련된 지뢰는 어떻게 피할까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의지력을 시험하지 않는 것입니다. 과자, 아이스크림, 달달한 음료수, 집에 사다 놓고 안 먹어야지 라고 다짐하는 건 배고픈 사자 앞에 고기를 두고 먹지 말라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아예 사지 마세요. 눈에 보이지 않아야 마음에서도 멀어집니다. 환경을 통제하는 것이 의지력을 발휘하는 것보다 100배 쉽습니다.
저자는 특히 아침 식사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아침에 탄수화물 폭탄을 맞으면 하루 종일 혈당 롤러코스터를 타게 되니까요. 저자가 추천하는 브라이트 스팟 메뉴는 치아씨드 푸딩입니다. 만들기도 쉽고 혈당을 거의 올리지 않으면서 포만감은 오래가죠. 굳이 이게 아니더라도 여러분만의 혈당 안전 메뉴를 하나 찾아두세요. 고민 없이 먹을 수 있는 그 메뉴가 아침 전쟁에서 여러분을 구해줄 겁니다.
다음은 운동입니다. 매일 헬스장 가기, 하루 1시간 달리기, 이런 계획 세우고 3일 만에 포기한 적 다들 있으시죠? 그건 전형적인 지뢰 밟기입니다. 너무 크고 무거운 목표는 시작조차 두렵게 만듭니다. 대사증후군 환자에게 필요한 건 올림픽 출전이 아니라 꾸준한 대사활동입니다. 여기서 찾을 수 있는 브라이트 스팟은 식후 걷기입니다. 거창하게 운동복을 입을 필요도 없습니다. 밥 먹고 바로 15분만 걸어보세요. 식후 15분의 걷기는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 혈당이 치솟는 것을 막아줍니다. 설거지를 하거나 집 앞을 가볍게 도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운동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식사의 마무리라고 생각하세요.
혹시 잠을 줄여가며 일하거나 밤늦게까지 스마트폰을 보시나요? 수면 부족은 우리가 가장 흔하게 밟는 지뢰 중 하나입니다. 잠을 못 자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분비되어 아무것도 먹지 않아도 혈당이 오릅니다. 게다가 인슐린 저항성도 심해지죠.
전날 잠을 설쳤다면 다음날 혈당 조절은 이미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수면의 브라이트 스팟을 찾아봅시다. 7시간 이상 푹 잔 날 컨디션이 어땠나요? 덜 배고프고 단 음식도 덜 당겼을 겁니다. 오늘부터는 일찍 자는 것을 최고의 건강 투자로 생각하세요. 잠자리에 들기 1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암막 커튼으로 방을 어둡게 만드세요. 잠만 잘 자도 대사증후군 관리의 절반은 성공한 셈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입니다. 우리는 혈당 수치나 체중을 볼 때마다 마치 시험 성적표를 받는 기분을 느낍니다. 수치가 좋으면 착한 사람, 나쁘면 나쁜 사람이 된 것 같죠. 하지만 저자 아담 브라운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숫자는 정보일 뿐 당신의 가치를 매기는 점수가 아니다. 놀랍게도 혈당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음식과 운동 외에도 32가지가 넘는다고 합니다. 날씨, 스트레스, 호르몬, 심지어 주사 맞은 부위까지. 이 모든 걸 우리가 완벽하게 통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 가끔 수치가 튄다고 해서 자신을 탓하지 마세요. 그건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그저 복잡한 몸의 반응일 뿐입니다.
완벽주의야말로 가장 위험한 지뢰입니다. 한 번의 실수로 이번 주는 망했어 라며 모든 노력을 포기해버리는 것. 그것이 우리를 병들게 합니다. 실수했다면 그냥 다음 식사부터 다시 브라이트 스팟으로 돌아오면 됩니다. 넘어졌다고 해서 그 자리에 주저앉아 있을 필요는 없잖아요. 툭 털고 다시 걸으면 그만입니다.
이제 여러분만의 건강 매뉴얼을 만들어 보세요. 남들이 좋다는 방법 말고 내 몸이 좋았던 순간들을 기록하는 겁니다. 점심에 샌드위치 반쪽만 먹었더니 오후에 졸리지 않았어. 저녁 먹고 20분 걸었더니 아침 공복 혈당이 좋았어. 이런 작은 성공들이 모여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단단한 지반이 될 것입니다.
대사증후군과 당뇨, 분명 두렵고 힘든 병입니다. 하지만 지뢰밭 속에서도 빛나는 밝은 점들은 분명 존재합니다. 그 빛을 따라가세요. 어둠 속에서 실수와 싸우지 말고 이미 켜져 있는 작은 등불을 하나씩 더 켜나가는 겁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밝은 점을 늘려가다 보면 어느새 건강하고 활기찬 삶이라는 목적지에 도착해 있을 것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내용은 책 BrightSpots&Landmines를 바탕으로 재구성한 정보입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와 체질에 따라 적용 방법이 다를 수 있으며 약물 조절이나 식단 변경과 같은 중요한 결정은 반드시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신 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 속 밝은 점은 무엇인가요? 오늘 하루 나를 기분 좋게 했던 건강한 습관 한 가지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성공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는 큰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 바로 물 한 잔 마시는 작은 브라이트 스팟부터 실천해 보세요. 감사합니다.